안녕하세요. 라이온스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은 제주시 해안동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해안동은 노형동에서 한라산 방면으로 올라가시다 보면 나오는 마을입니다. 제주도를 방문하시면 꼭 한번 들려서 물병이나 캔 한 번쯤 굴려보시고 가시는 도깨비 도로가 있는 곳인데요. 이곳에 신비마을이 있습니다. 신비아파트의 신비와는 상관없는 마을이지만 도깨비 도로가 있어 지어진 이름이 아닐까 싶네요. 노형교차로 애조로에서 차량 5분 거리에 위치한 본 주택은 자연 취락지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건축연도는 1972년도에 사용 승인이 난 주택이고요. 옛 구옥입니다. 토지 모양은 네모 반듯하며 면적은 대지 1366제곱미터 413평이고요. 주택은 74.54, 23평입니다. 옆에 확장된 공간까지 하면 30평 가까이 될 것 같네요. 노형 교차로까지 신호등이 없어 차량이 붐비지 않는 시간이면 5분도 채 안 걸리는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옥은 현재 사용하지 않는 상태이고요. 구조는 옛 구옥 스타일로 같은 시기에 지어진 구옥들과 비교한다면 상태가 정말 양호한 편입니다. 본 토지의 공시지가는 평당 125만원으로 공시지가의 2배 정도 가격에 나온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주시 노형 시내 5에서 10분 거리에서 차량 정체가 가장 적은 곳에 위치한 주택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자전거로 노형 롯데마트까지 네이버 지도로 15분이면 도착하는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만 돌아오실 때는 전부 오르막길인 점은 염두에 두시고요. 자연 녹지 자연 취락지구로 50%의 건폐율과 100%의 용적률로 단독주택이나 상가, 카페 등 건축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교통이 편리하고 자연의 소리가 함께하는 시내와 멀지 않은 한라산과 가까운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